눈만 뜨면
그러고 보니 아웃라스트도 브이알 됐었나?
와!
싫어, 그런 거.
그거 신작 나오면 네 명이서 하면 되잖아.
아웃라스트가 정신병원 게임 아니에요?
네. 뭐 신, 신작 보니까 co-op 된다고 나와 있더라고요. 신작이.
아이, 그런 걸 뭐하러 또.
네 명이서 탈출하는.
누가 크라켄을 안 굽고 있어. 이거 열심히 구워야지, 이거.
뭐야 뭐야 뭐야. 해적배 움직인다.
얘네 움직이는데?
움직여.
원래 움직여 해적선들. 그 유령선.
사우스 방향으로 점점 움직이고 있네.
뭐야, 뭐야.
맞아, 맞아, 계속 가. 어, 졌나? 오, 가깝다. 너무 약해 보이는데, 이거.
아니 아니 쟤들 저주탄 써요 저주.
약간 오른쪽.
약간 오른쪽.
사우스로 키트로.
틀게.
끝, 끝, 끝. 정중앙. 쟤네 약간 튼다.
멈췄다.
멈췄다.
왼쪽으로.
왼쪽으로?
직진.
됐어. 직진.
야, 돌리는데?
돌려?
우리 쪽. 대포 쏠 수 있게.
그래. 직진해, 직진.
대포 먼저 뜰걸?
물속으로 들어간다, 얘네.
내가 저 녀석들 위로 올라가서 폭탄 터뜨릴까?
<laughs> 아니,
배로 밀어버려, 그냥. 물속으로 들어가려고 해.
깔아주면 안 뜨잖아 저것도 해줘서.
뭐야, 물속에 있는 거야, 지금? 아니지?
아니 아니 파도 때문에 깔려져 있어.
우리가 올라타서 쟤네 다 죽여야 돼. 그럼 계속 나올 텐데.
음.
그냥 가라앉히면 돼, 배.
깔아주면
그럼 올라, 뭐 올라오지 않나? 전리품?
속도 줄이자. Half sail 하자.
야, 받아버려.
세일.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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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받아버려? 알았어, 받을게, 받을게. Full sail, full sail.
불세일.
직진, 직진.
화약판 준비.
미.
약간 더 오른쪽. 됐어, 됐어. 와, 간다. 박는다, 박는다, 박는다.
해골이다, 해골이다. 앞에 해골.
선장을 죽여, 선장을. <laughs>
하이.
대포, 대포.
어, 야, 야.
우연에, 우연으로. 뭐야, 뭐야. 대포 준비해, 대포.
아 역시 우리도 추락하면 그냥 구멍 뚫리네.
대포 쏴, 대포.
아, 뭐야.
드리프트 해야 되는 거야? 아니지?
그냥 오른쪽으로 돌려 계속.
돌리고 있어 지금.
돗대 부숴볼게. 저주탄 맞았어.
나, 나 앵커 안 돌아간다 이제.
저주 맞았어요?
저주 맞았어.
형, 명주를 시작했어요.
돗대 맞았는데?
더 때려, 더 때려, 더 때려.
아니, 안 맞았어.
아, 각이 안 나온다.
됐다. 돌아간다, 돌아간다 이제. 치, 꽁무니에다 곱당알기네.
저주탄.
좀 멀어졌다.
붙이고 있어.
저주탄 맞췄어.
뭐, 뭐, 쟤 뭔데?
오케이.
조종 불가?
힘 못 돌리는 거. 어, 조정 불가.
각 좋다, 각 좋다 지금. 속도 좀 줄여줄 사람? 반만 좀 접어도 될 것 같은데?
어,
돈만, 돈만, 돈만 접어도 돼. 아니다, 이제 속도 올려야 된다 또. 어, 그렇지.
뭐야.
어이, 좋았어. 후크 좋았어.
아, 물,
붙여, 붙여.
돗대 부숴야겠는데?
해, 해. 할 수 있으면 다 해.
걸었어, 걸었어. 그래서 걸었어.
아주 좋아.
그래서 아,
다시 걸어, 다시 걸어. 포탄 대포 준비, 대포 발사.
안 걸려. 왜 안 걸리지?
안 맞네, 돛대.
뭐야? 걸었는데 막 튕겨나가.
어, 걸어. 아, 얘네 가라앉고 있어, 가라앉고 있어.
어, 숨을한다. 다 배에 떠오르는 게 없어요, 지금. 아예.
어떻게 온 거야? 아예 뒤집혀버렸네.
그냥 뒤집어.
가면 뭐 있나?
살살 가보자.
뭐 안 줘?
끝이야?
왜 배가 안 움직이지?
반 내렸어.
아,
내려갔다 와볼까?
뭐 없는 것 같은데?
아, 야, 물속에 빠져있네. 아, 근데 배가 자꾸 가라앉는데? 어, 올라온다,
아니, 배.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어, 대포, 대포, 대포 날란다.
기다려, 기다려.
우리 배.
타, 타, 타.
어, 잠깐만.
아, 섬에, 섬에서 대포 발사한다.
이건 대포네.
섬, 섬.
올려, 올려, 올려.
섬에서.
아, 잠깐만. 보, 보물 있는데, 여기?
타, 타. 여기 두 개 올라오고 있어, 지금.
탔어, 탔어.
아, 저 섬에서야, 섬에서.
섬에서 오네. 야, 저거 건지자. 배 돌리자.
어, 저거 건져야 돼. 쟤는 왜 지금까지 조용하다 이제 갑자기 대포질이야? 다 좀
디포.
안 가, 안 가.
올려봐. 아니, 이거 좀 다 올리고 한 바퀴 돌려가지고 먹자.
아, 오케이.
다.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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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에이유 좀.
아니, 이거 다 접고. 저것도 좋은 상자 같은데? 그냥 필요할 때 다 내려버려.
와, 비싼 거다.
내려가겠다, 지금.
건져주소.
오케이.
음.